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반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사일 금요일 상한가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섯 종목으로 UCI 보겠습니다. 유씨아이는 어제 상한가 종목 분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에 육박하는 금액의 대규모 자금 조달 때문에 상한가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에 육박하는 자금 조달, 그것은 엄청난 것입니다. 즉 회사 자체가 완전히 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씨아이는 삼백십억 원 규모의 운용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삼자 배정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다. 어저께. 또 운용자금 팔십억은 젤록스, 루멘젠, 셀바이온, 퓨처를 대상으로 합니다. 즉 삼백억 투입되기, 투입되기 때문에 회사, 회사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그 개인으로 되어 있는데 그 삼백억 투자한 사람들, 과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개인들이 어떤 특정한 회사의 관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까지는 정확히 어떤 회사가 인수를 하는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며칠 내로 그 이유가 밝혀질 것입니다. UCI 오늘 하루종일 점상한가, 그리고 상한가 잔량 사백사십만 주, 거래량 이십삼만 주였습니다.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이 증권사에서 어제 이만 육천 주, 오늘 이천육백 주 샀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거래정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축 폭락한 다음에 사천짜리가 천칠백까지 폭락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말아올리고 있습니다. 줌 인터넷 보겠습니다. 줌 인터넷은 지금 하루만 빼고 사 일 연속 상한가 치고 있습니다. 유월 칠일날 스펙 이름으로 달고 마지막 상한가였고, 유월 십일날 줌 인터넷 이름으로 단 첫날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일일 상한가, 십이일날 보합, 십삼일, 십사일 연속 상한가, 총 상한가 세 방입니다. 상한가 세 방. 상한가 세 방에다가 하루 빼면 상한가 네 방입니다.
팔천 원 정도까지 제가 예상을 어저께 했습니다만 오늘 만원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도 상한가 쳐갖고 이천짜리가 만원 넘었으면 너무 많이 간 거 아닙니까? 저는 여기서 이제 끝났다고, 진짜 끝났다고 봅니다. 마무리를 오늘 다 했을 것이고, 그 때문에 진짜 끝났습니다. 월요일날 사시면 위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인터넷 기간 동향 보겠습니다. 오늘 또 이천백 주 샀습니다. 증권회사에서. 기사법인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기사법인 당연히 팔아야죠. 너무나 이유 없는 폭등인데 쉽게 말씀드리면 작전주입니다. 현재 상황은 스펙 열풍으로 인한 작전주. 무려 사백 퍼센트 폭등입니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이 줌인터넷 상한가 연속 치는 이유가 뭐냐, 유통물량이 부족해서, 유통물량이 부족해서 일대주주가 이스트소프트인데 합병한 후에 기준으로 육십칠 점 삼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유통물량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천삼백만 주 삼십 퍼센트면 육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실제 유통물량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것입니다. 이게 작은 유통물량 갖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이유는 달랑 하나예요. 그거 작전주, 작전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월요일날은 정말 오늘, 오늘이 마지막 개인들한테 떠나긴 날이었고 팔천 원이 마지노선이었습니다. 월요일날은 다 죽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그리고 이스트소프트 보겠습니다. 지금, 지금 인터넷에서 엄마회사 이스트소프트. 이스트소프트가 방금 지금 인터넷에 지분 육십칠 점 삼팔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인터넷이 상한가 네 방 나오니까 엄마 회사인 이스트소프트 지분이 육십칠 점 삼팔 퍼센트인데 당연히 자식회사가 주가가 폭등하니까 그 지분법 이익으로 인해서 이스트소프트 당연히 상승을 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트소프트가 십구 퍼센트 갭상승 출발하여 아홉 시 십 분경에 바로 상들어가고 계속 지켰습니다. 기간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이 계속 팔았습니다. 당연히 팔죠. 예. 아들 회사가 폭등한다 해갖고 엄마 회사는 그렇게까지 많이 가지는 못합니다. 대체적으로. 상승 잔량은 십오만 주.
박스권인 상태에서 야금야금 우상향 한 다음에 오늘 긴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전고점 만 천사백 원 근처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줌인터넷이 꼬꾸라짐과 동시에 같이 무너질 것입니다. 동성제약 보겠습니다. 동성제약. 동성제약은 췌장암 관련입니다. 췌장암 관련주. 동성제약 췌장암 관련주로서 제가 유튜브에 췌장암 관련주 네 종목 올려드렸습니다. 젠백신으로 포함해서 동성제약도 포함되고요. 동성제약은 오늘 강보합 출발하여 열 시 오십이 분에 뉴스룸과 나옴과 동시에 수직으로 보합에서 일자로 바로 상한가로 꽂았습니다. 완전 수직 절벽 낭떠러지. 상한가 이유 찾아보겠습니다. 육 개국 뭐 특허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성제약이 해외 육 개국과 의료기기 시스템 특허 실시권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다. 한국전기연구원 케이이알아이가 광역학 진단치료 의료기기 시스템 관련에 대한 특허에 대하여 해외 육 개국, 캐나다, 중국, 유럽, 일본, 러시아, 미국의 실시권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동성제약과 한국전기, 전기, 한국전기연구원은 광역학 관련으로 지금 묶여진 상태이기 때문에 중국, 유럽, 일본, 러시아, 미국, 캐나다에 실시권 계약을 했다고 하기 때문에 이제 음, 시장 다변화 그 개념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즉 매출도 증가할 것이며 영업이익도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동성제약은 국내 최고 대학병원과 형광 복강경 시스템과 포트론을 이용하여 췌장암 및 복강 내 다른 고형암으로 범위를 확대할 계획이다. 동성제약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증권사에서 오늘 만 이천 주 샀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동성제약은 복강경을 이용한 췌장암입니다. 작년 팔월경에 광역학, 광역학을 이용한 췌장암 그 재료로 이만 원짜리가 오만 원까지 찍은 다음에 다시 원치됐다가 오월 초에 한번 급등한 후에 다시 또 원치됐다가 오늘 상한가 한번 쳤습니다.
상장량은 삼십팔만 주. 엔에이치스펙 십 호 보겠습니다. 강보합 출발하여 점진적인 상승을 거쳐서 박스권을 네 시간 한 다음에 오후 두 시부터 급등 출발하여 두 시 십팔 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오늘 스펙주 상한가 이유는 줌 인터넷 영향이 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줌 인터넷이 원래 스펙주였습니다. 스펙주. 스펙주가 상호 변경되어갖고 합병하면서 상호 변경되어갖고 줌 인터넷이 되었습니다. 그 영향으로 엔에이치스펙 십호도 포인트 엔지니어링과 합병한 주총 통과했기 때문에 나도 줌 인터넷처럼 주가를 올릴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주가가 폭등한 것입니다. 포인트 엔지니어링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부품업체입니다. 엘시디 및 반도체 공정장비 부품업체다. 작년 매출액 육백삼억, 영업이익 백삼십팔억, 당기순이익 백구억. 주 고객사는 세계 일 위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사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로 전체 매출액의 칠십구 퍼센트를 이사에 판매한 부품을 팔아드렸다. 즉, 포인트 엔지니어링의 매출액의 팔십 퍼센트를 세계 일 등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회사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에게 다 납품한 것입니다. 세계 일 위 반도체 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좋은 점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납품사가 다변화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최악으로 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납품사를 바꿔버리면 이 회사 주가 확 빠져버리죠. 이게 장점이고 단점입니다. 오늘 포인트 엔지니어링 엘시디 반도체 공정장비 부품업체 이 회사 오늘 상한가 이유는 뭐라고요? 줌 인터넷 영향 때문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올해 사월 십일경에 반도체 회사 합병 이야기 나오면서 이천짜리가 삼천삼백 원까지 갔다가 절반 빠진 다음에 박스권 조정 두 달 정도 한 다음에 오늘 다시 상갔습니다. 엔에이치스펙과 줌인터넷 차트 비슷합니다. 조금 비슷하죠.
유씨아이는 계속 계속 상한가 가겠죠. 상한가 한, 좀 상한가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오늘 호가차 녹화를 못했습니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음, 상한가 지금 두 방째죠. 세 방. 월요일까지도 상한가 가는 가능성이 높고 화요일날이 좀 흔들릴 겁니다. 화요일날이 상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좀 반반입니다. 줌인터넷은 월요일날 끝났습니다. 이스트소프트 당연히 같이 꼬꾸라집니다. 이상으로 유월 십사일 상한가 종목 분석해 드렸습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